안녕하세요, 윤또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예진양입니다.
이번에는 알파 후기랑 세계과자 할인점을 보여드릴게요.
세계과자 할인점.
저 완전 작게 샀고요. 몇, 두 개 먹어버렸거든요.
먹었어? 언제 먹었대?
아, 제가 먹었어요, 이건.
어머.
자, 먼저 이거는 알파인데요.
물감.
물감. 이거는 뭐냐?
이거, 아, 이건 레드고 이거는 옐로우 워커.
레드색. 이거 황금 색깔인가 그 황토 색깔. 제가 또 다른 데서 봤는데 이거는 그거랑 좀 색깔이 달랐어요.
맞아요.
그리고 비피 천 원.
비비 이거 큰 거. 어, 얼굴 비치, 얼굴 비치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어, 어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얼굴 비쳤어.
대박. 그리고 이 햄버거인데요. 이거 네 개 천 원인데 한 개는 제가 먹었고요. 그리고 또 알파 거기에서 덤으로 사탕 한 개 주는데 막대 사탕 그것도 먹었어요. 아, 예. 자, 그럼 이렇게 소소한 후기를 마칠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